야, 홍구야, 홍구 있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홍구야 빨리 돌려봐. 홍구 보고 있나? 홍구야 빨리 돌려봐. 하, 홍구야 출격해라.
감사합니다.
필살기, 필살기까지 썼는데 안 됐다 방금. 와, 저글링 한 부대 쑤셔놓고 템 자르고 오해처리 히드라 저거 엔간해서 저거 막기 힘들거든. 홍구야 빨리 출격해라. 지금 돌려라 홍구야.
아, 근데 콜로세움이야 맵이 하필이면. 이건 내가 맞다 있다 보면 알아요. 내가 왜 드론컨이 세진 줄 알아? 태경이 형한테 맨날 드론 따이고 시작해서 그래. 내 무빙을 다 피하네. 와, 씨. 아, 각을 안 줘. 아, 씨.
보자. <clears throat> 과연 홍구식 운영에 어떻게 대처하는지 한번 구경해 볼게요 여러분들. 이 의문의 프로토스. 와, 방금 내가 진짜 진짜 초필살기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게임 안 될 때 자주 쓰던 오해처리 히드라 뽕 뽑기, 저글링 한 부대 돌려서 템 자르고 히드라 히드라 극한의 컨트롤로 상대를 죽이는 그런 플레이인데 안 통하네요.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홍구야 힘내. 할 수 있어. 홍구야 근데 위치 어딘지 모르는 것 같은데 아직. 이거 벌써 zealot 돌렸을 수도 있다 이거. 대가 홍구 열한 시 아이가? 혹시 일곱 시 맞아? 아, 일곱 시 맞네. 오, zealot 나왔다. zealot 나왔어요. 와, 이거 열한 시였으면 이거 zealot 하나 놓쳤어. 일단 zealot 하나 나왔고, 하나 이미 벌써 돌린 거 아니겠지? 타이밍이. 아, 타이밍이 아니, 아, 아니겠다 아니겠다 아니겠다. 근데 이 맵이 오히려 붙은 자리가 더 좋을 수도 있어, 저그 대 토스에서. 아, 좀 아쉬운 게 그, 그걸 해볼걸. 히드라 운영을 해볼걸. 아쉬운 게 내가 그것만 했어. 아, 그니까 구칠삼이나 혹은 그냥 초반 찌르기 운영식으로 해볼걸. 너무 그 스파이 운영식으로만 했다 생각해보니까. 약간 요즘 트렌드, 약간 요즘 트렌드 게임으로 해볼걸. 일단 오 hatchery. 아니, corsair가 뭔가 이상하게 빠르게 느껴진다니까 진짜로. 그게 왠지는 모르겠어. corsair가 빠르게 느껴져 진심. 그리고, 그리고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이 토스의, 이 토스의 가장 무서운 점, 이, 이 프로토스의 가장 무서운 점이 뭐냐면, 내가 알려줄게. 게임 하다가 보면은 지금 overlord 한 마리 잡혔죠. 그 다음에 지금 와, 이걸 잡으러 간다고? 와, 아니 저 overlord 잡으러 가는 거면은 저 corsair driving 자신 있는 거야 저거. 저거 잡고 corsair를 살려서 뺄 자신 있는 거야 저거는. 봐봐, 멀텍 걸잖아 지금. zealot 나오면서 저거 멀텍 거는 거야 계속. 어, 잡혔네. 근데 늦었는데? 큰이 늦었어 이거. 구야? 구, 구야?
공일업 됐나? 와, 투질러, 잠깐만, 투질러 본진으로, 사질러, 사질러 본진으로, 와! 구, 구야? 아. 아니, 내가 무서운 점, 제가 아까 말했던 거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무서운 점 뭐냐면, 여기서 휘둘리잖아. 봐봐. 여기서 휘둘린다? 조금 있다가 공일업 corsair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모아가지고 overlord 개썰어. 지금 좀 있다가. 이 좀 있으면 corsair 오거든? 거기에 게임 터지는 거야. 이제 corsair dark에 게임 터지는 거야. 이거는 막을 수 있어. 어찌어찌. 이거는 어찌어찌 막을 수 있어. 이것도 못 막을 것 같긴 한데. 좀 있으면 이제 corsair 날라오거든. 공일업, 공일업된 corsair. 그거를 못 막아. 중요한 게. 아, 근데 구야. 아니야, 구야. 한 게임 더 해봐. 아니야, 구야. 리게임 해보면 돼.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 구야. 괜찮아, 구야. 할 수 있어. 구, 구야. 와, 뮤탈인 거 보고 안 오네. 와, 다크 썰고 있어. 구야, 침착해. 구야.
넌 뭐야, 이 새끼야!
왜 안 나가? 왜 안 나가? 안 나가?
아, 근데 이 새끼, 아, 이 새끼 런하면.